요 우리 김아영 목사님, 네. 목사님의 마음속에 요즘에 꽉 채우고 있는 게 뭡니까? 네? 목사님의 마음속에 가슴속에 꽉 채우고 있는 게 뭐예요? 꽉, 채워, 꽉 채워져 있는 게? 네. 요즘에는 가을이잖아요. 네. 가을이라는 네. 그런 또 이렇게 어, 열매의 기절이잖아요. 네. 우리의 마음에도 또 어, 열매가 음. 가득 차야 되지 않을까요? 열매가. 네. 사랑의 열매 네. 희락의 열매, 화평의 네. 열매, 네. <laughs> 감사의 열매. 근데... 그 열매가 우리 마음을 주렁주렁 열어서 네. 또 네. 많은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열매를 나눠줄 수 있는 네. 그러한 계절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 중에서도 열매가 많이 있는데 제일 큰 열매가 뭐였어요? 큰 열매가 뭘까요, 글쎄. 호박만의 큰? 네? 호박만의 큰. 호박만의 음. 큰 열매가 뭐지? 열매 <laughs> <laughs> 매직 중에서. 올해 멘티 중에서 제일 큰 열매는 뭐예요? 아, 주님의 사랑이 열매겠죠. <laughs> 우리 목사님은? <권성님은? 웃음> 네, 저는 전도 한분있어요아 전도 열매. 네, 근데 그분이 사정으로 힘들지만, 네. 음, 교회를 찾아왔어요. 아 음, 교회. 네, 네. 네. 제가 전도했지만 꿈발로 찾아서 습니 네, 네, 것 네. 하나님이 주님 제일 하았을것 같아요. 전도 열매. 그래 그렇죠? 어. 그러면 우리 목사님은? 정말 큰 열매를 한 것, 맺고 싶은 열매는 뭐예요? 열매 맺고 싶은 것이. 큰걸큰 큰 거면 다 영혼, 영원 구원이죠. 영원 구원. 구원에 네. 그 열매가 진짜 네. 주렁주렁 맺어서 네. 하나님의 손에 날마다 올려드려야 되는데, 네. 아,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 부끄럽고 네. 그렇죠. 부끄러워, 어떻게 해야 돼요? 아, 열심히 해야죠. <laughs> 신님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해야죠 배우는 데 열심히 나오세요 나와야죠 맨날 나오는데요 작품할 때 글이 막 그리 가잖아요 <laughs> 아, 나올 거예요 네, 네. 거예요. 아, 앞으로도 아, 네. 네, 열심히 나오셔서 목사님들이 아, 아, 앞에서 리드 좀 해주시고 힘좀 받으시고 적혀주세요 자 권사님 네. 이번 주 찬양은 뭔가요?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요 네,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요 같이 갑니다 you

나의 웃음을 이시라 주는 나를 이으시라 주의 길을 가도하시며 나의 생에 목장이시니 내가 다